알람 소리에 눈을 뜬 신원 씨. 피곤할 법도 하련만 빠르게 잠에서 깨기 위해 기지개 켜며 몸을 움직여 보는데요.
저는 보통 일어나면은 핸드폰을 좀 보다가 준비하는 편인데, 보통 이런 자동차 관련된 상식이나 새로 바뀐 자동차 관련 법들 이런 거 좀 많이 보는 편인 것 같아요.
자동차 관련 직종에서 일하는 만큼 사소한 것 하나도 놓치지 않기 위한 그녀의 노력은 눈뜬 순간부터 시작됩니다.
준비를 하러 가보도록 할게요.
양치질을 시작으로 빠르게 출근 준비하는 신원 씨.
이거는 제 화장품들이에요. 제가 화장품을 모으는 걸 좋아해서 화장하는 것보다 모으는 걸 좋아하는데, 그리고 사실 뭐 화장을 할 시간이 거의 없어요. 맨날 출근할 때 생얼로 뭐 선크림? 선크림 정도만 바르고 출근을 하는 게 다, 다여서 거의 화장품을 모셔두고 있는 느낌이에요.
업무 특성상 마스크를 쓰고 계속 땀을 흘리기에 바뀐 일상이랍니다.
오늘은 제가 출근을 일찍 했는데요. 평소보다 한 삼십 분, 사십 분 정도 일찍 출근을 한 것 같은데, 저희가 출근을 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모든 셔터가 다 내려가 있어요. 보통은 저희 과장님이 오픈을 해주시는데 오늘은 제가 빨리 와서 이 셔터들을 <laughs> 다 열어야 돼요. 좀 셔터가 생각보다 열기도 힘들고 무겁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말과는 상반되게 능숙한 솜씨로 셔터를 여는 신원 씨. 이후 곳곳을 돌며 잠자고 있던 기계들을 깨워주는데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저 일찍 왔어요. 네. <laughs> 네.
청소를 끝낸 후 쓰레기 처리까지 순식간에 끝마쳤습니다. 아직 할 일이 남은 듯 보이는데요. 이 모든 걸 직접 하시는 거예요?
청소랑 제가 다 합니다. <laughs> 제가 막내니까요. <laughs>
이후에도 매장 곳곳을 돌아다니며 청소하는 걸 보니 일에 끝이 없어 보이는데요.
제가 정말 여러 가지 업무를 많이 하니까 그거를 다 책임져야 된다는 부담감도 있고 감당하기 벅찬 것도 사실 좀 없지 않아 있어요.
어, 지금 전반적인 청소나 이제 오픈 준비는 다 끝났어요. 그래서 오늘 이제 그냥 즐겁게 하루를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
정비소가 원활히 잘 운영되도록 모든 일을 도맡아 처리하며 작고 사소한 행동 하나도 소홀하지 않으려 노력하는 신원 씨의 정비를 향한 열정.